이손의 하루 일과는 오전 6시부터 시작되는데요. 오전 7시부터 시작되는 아침 식사는 침실이 아닌 휴게실에서 다 함께 드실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탈침대를 위해 침대를 휴식 공간으로만 한정하고 대부분의 일과를 침대에서 벗어나도록 하기 위함인데요. 또한 사무이탈 운동을 실현하기 위한 방법으로 식전체조인 이손체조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오전 8시부터는 회진 및 처치가 이루어지며 재활치료센터에서는 1대1 재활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병동 환자를 위한 사회복지 프로그램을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하루도 쉬지 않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점심 식사는 병동을 찾아가서 요리하는 특별 이벤트식으로 매월 3회 제공하고 있는데요. 각 병동 환자의 기호에 맞는 메뉴를 선정하고 있습니다. 오후 1시부터는 재활치료와 함께 답답한 병원 일상에서 탈피하고자 울산, 양산, 부산 등지의 야외 명소를 찾아가는 나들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후 2시부터는 가장 활발한 시간인데요. 5명의 사회복지사가 토, 일요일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병동을 찾아간답니다. 또한 50여 팀의 자원봉사팀이 웃음치료, 레크레이션 작업활동, 찾아가는 공연, 음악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시간입니다. 오후 4시부터 필요한 환자의 경우 주사 및 드레싱 등의 처치를 받고 오후 5시부터는 저녁 식사 및 투약, 오후 6시부터는 개인별 위생점검을 통해 환자의 상태를 살핀 뒤 휴식할 수 있도록 하며 9시에는 취침에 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